취임하시는 송수환 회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중원구 상인연합회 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이수진 중원구 국회의원님, 윤영근 당협위원장님, 신상진 시장님을 대신하여 서영미 재정국장님, 손영식 중원구청장님, 이 밖에 많은이라고 적었는데요. <laughs> 도의원님, 시의원님, 유관단체장님, 단체장님들, 분당구 김종애 회장님을 비롯 각 지부연합 회장님들과 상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중원구 상인연합회장으로서 지낸 시간 순간순간이 행복했고 고마웠습니다. 모든 것을 소통으로 믿음, 소통과 믿음으로 생각의 차이를 극복하고 함께해 주신 중원구연합회 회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급변하는, 급변하는 시대적 변화 트렌드로 모든 상권이 힘겨워하고 있지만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린 최강 중원구 상인연합회입니다. 앞으로도 최강 중원이 되도록 상식이 있는 혁신으로 변화를 주도하는 중원구 상인연합회가 되도록 송수환 회장님과 함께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